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해제됐다가 다시 묶인 토지거래허가구역 그 한복판에서 경매와 보류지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왜 사람들은 규제 속에서도 이 수단에 몰릴까요? 갭투자 막힌 시장에서 새로운 우회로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토지거래허가제의 맹점 그리고 투자자들의 실전 전략까지 함께 정리해드립니다. 일부 토지거래허가구역이 뭐길래? 우선 토지거래허가구역, 줄여서 토허구역. 이곳에서 부동산을 사려면 단순한 매매 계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자체의 허가를 먼저 받아야 하죠. 주택이라면 2년 이상 실거주 의무까지 생깁니다. 쉽게 말해 갭 투자는 불가능. 전세 끼고 매수하는 방식은 원천 차단됩니다. 그런데 최근 서울시는 해제했던 곳들을 다시 토허구역으로 지정하면서 시장의 혼란이 커지고 있죠. 2부 그런데 경매는 예외라고. 그런데 여기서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경매, 공매, 그리고 보류지는 토지거래허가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말인즉 경매로 낙찰받으면 실거주 의무도 없고 허가도 받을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대치동 은마 아파트, 일반 매매보다 오히려 경매 낙찰가가 더 높게 형성된 사례도 있었어요. 왜? 허가 안 받아도 되니까. 3부 보류지의 매력과 현실. 요즘 또 하나 핫한 게 바로 보류지. 대표적 사례로는 서초구 잠원동의 메이플자이가 있습니다. 보류지 40가구, 최저 입찰가가 무려 33억 원 이상이지만 입찰 경쟁 엄청납니다. 이유는 똑같습니다. 토허구역이지만 실거주 의무 없이 매수 가능하니까요. 게다가 분양권 전매 제한도 없고 규제 거의 없음. 이른바 투자자의 성지죠. 사부함정도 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 첫째, 입찰보증금 10%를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33억 원짜리 보류지면 입찰할 때 현금 3.3억 원이 필요하죠. 둘째, 경쟁이 심해서 최저 입찰가보다 훨씬 비싸게 낙찰될 수 있습니다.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싸게 살 수도 있는 거죠. 셋째, 아직 미등기 상태라 주택담보대출 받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결국 수십억을 현금으로 일시 납부해야 합니다. 이게 가능해야 실질적인 투자가 되는 겁니다. 5부 투자자에게 필요한 시선. 지금 토허구역 규제가 엄격해지며 사람들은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경매와 보류지. 하지만 빈틈엔 반드시 리스크도 함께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제도적 틈을 노리되 준비 없는 투자는 피하자는 겁니다. 현금 흐름, 대출 가능성, 시세 대비 낙찰가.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토지거래허가제라는 강한 규제 속에서 누군가는 위험을 감수하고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게 경매든 보류지든 진짜 중요한 건 제도보다 당신의 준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부동산 인사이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